자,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누구고요? 이성현이에요.
난난나난난난 난쟁이 성현.
우리는 인터넷 쇼핑을 하다 보면 그런 물건들을 발견하게 되죠. 와, 정말 신박하다. 와, 진짜 신기한데 이런 걸 파네. 근데 돈 주고 사기에는 정말 돈 아까운 그런 물건들을 우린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도 커뮤니티 게시물을 통해서 신기하고 신박한데 내 돈 주고 사기는 너무 돈 아까운 물건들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그때 추천을 받아서 입양을 받아온 게 바로 이 애완돌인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려돌을 입양해 보았는데요. 반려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반려돌 인증서를 보내주시는데요. 뒤에 친절하게 애완돌 훈련법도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네요. 너무 좋다. 네. 다음으로는 짜잔! 우리 새로운 애기예요. 이 애완돌의 이름은 돌돌이라고 할래요. 귀엽지 않나요? 우리 돌돌이. 그리고 돌돌이가 잘 잘 수 있게 이렇게 풍성한 기본 용품들을 주시는데요. 이렇게 기본 용품들이 잘 갖춰지면 우리 애완돌이 숙면을 취할 때 도움이 된다고 해요. 사장님 고마워요.
리뷰란 자고로 장점과 단점이 있어야 되겠죠. 장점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완돌.
첫 번째로는 밥을 굉장히 적게 먹어 잡식성이어서 아무거나 줘도 됩니다. 심지어 과자도 줘도 잘 먹어요. 자, 우리 돌돌이에게 과자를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돌이, 아, 맛있어. 어때요? 우리 돌돌이가 딱딱한 과자도 잘 씹어 먹는답니다. 그리고 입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두 개씩도 먹는답니다. 자, 우리 돌돌이, 아, 맛있어. 정말 잘 먹고 있는 게 보이죠? 이런 딱딱한 과자만 먹일 수 있느냐? 사실은 물도 먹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돌돌이 물 먹어야지. 그렇지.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적에 한 번쯤은 먹어봤을 법한 바로 이 불량식품 네모스낵 쫀득이입니다. 맨날 밥만 먹이면 질리잖아요. 그러니까 가끔씩 이렇게 불량식품도 선물해줘야 돼요. 자, 우리 돌돌이, 아, 맛있게 먹었다. 더 먹고 싶어. 우리 돌돌이가 식성이 좋아가지고 더 먹고 싶나봐요. 자, 이게 나머지 전부야. 아, 맛있어. 이거 돌돌이 잘 먹는다. 아이, 귀여워. 자, 이렇게 반려동물과 함께 지내고 계신 경우에는 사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떠한 간식을 먹일 것인지 등 사소한 먹을 것부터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데요. 이러한 애완돌은 아무거나 잘 먹고 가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기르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성장하는 맛이 있다는 거죠. 물론 다른 반려동물들도 점점 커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굳이 장점이라고 할진 모르겠지만은 많은 분들께서 오해하고 계시더라고요. 반려돌도 당연히 시간이 지나고 성장을 하게 되면은 생김새가 달라진답니다. 자, 이렇게 수염밖에 없는 우리 반려돌이 시간이 지나고 성체가 된다면, 자, 어때요? 눈과 코가 생겨났죠? 이게 끝이긴 하지만은 성장하는 맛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뿌듯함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보통 반려동물을 키우신다면 뭐 온도 조절이라던가 반려동물이 성장할 수 있게 주변 조성을 하는 것도 굉장히 번거롭고 힘든 일인데요. 이 애완돌은 1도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원래 이 돌이 서식했던 곳이 마다가스카라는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뜨거운 곳에서도 잘 살고요. 반대로 차가운 곳에서도 잘 산답니다. 그럼 실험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돌돌이는 어디다가 놓고 키울 수 있다는 거죠. 저는 3일차 때까지는 냉장고에다가 넣어줬어요. 그러면은 애가 더 단단해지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3일이 지난 다음에는 하루에 한 번씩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체온 유지를 시켜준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애완돌을 더욱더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죠.
그리고 이 친구도 환경 조성이 필요 없는 것처럼 별도의 산책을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산책을 해주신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지 굳이 산책을 꼭 해야 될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아프면 동물병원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민간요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돌이 만약에 다쳤거나 할 경우에는 된장을 발라준다던가 돌이 소화불량에 걸렸으면 매실차를 먹인다던가 등 그러한 민간요법만 있으면 병원에 가지 않고 이 아이를 키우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친구가 배변 훈련이 워낙에 잘 돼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별도의 화장실이 필요 없다는 거죠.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패드를, 반려묘 같은 경우는 모래를 설치해주잖아요. 하지만 이 친구는 원래부터 성격이 워낙에 깔끔한 친구이기 때문에 뭐 바닥에다가 오줌을 함부로 지린다던가 바닥에다가 똥을 함부로 지려버리는 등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가끔 가다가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어제 자고 일어나니까 제 침대에 오줌을 싸놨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거는 극소수예요. 워낙에 배변 활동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냥 자기가 혼자 화장실 가서 오줌 싸고 물 내린 경우도 있어요.
애완돌의 배변 훈련 인증 영상입니다. 같이 오줌 싸러 가볼게요.
옳지, 우리 돌돌이 오줌 잘 싸. 어이구 건강해 우리 돌돌이. 어이구 우리 돌돌이 화장실 많이 급했어? 자, 돌돌이 이제 뭐 해야 되지 다음으로? 옳지, 물 내려야 돼. 그렇지. 보셨죠? 우리 돌돌이가 혼자 오줌 싸고 물 내리는 과정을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최고의 장점, 바로 묘기를 잘합니다. 자, 그럼 묘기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돌돌이 앉아! 잘했어. 우리 돌돌이 빵! 잘했어. 돌돌이 굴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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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떨어질 뻔했어 우리 돌돌이. 마지막으로 강도 높은 훈련을 하시게 되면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우리 돌돌이 투명화! <gasps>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우리 돌돌이가 이거 연습하려고 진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연습한 거 아세요? 귀여워. 우리 돌돌이 돌아와. 어이구 잘했어. 애완돌. 자, 여기까지는 장점이었고요. 물론 이 반려생물체를 키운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와 평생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많은 책임감을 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단점도 있겠죠. 첫 번째 단점으로는 입양했을 때 생김새가 랜덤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주 귀여운 우리 돌돌이가 오긴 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좀 짜부된 돌돌이가 온다던가 거칠거칠한 돌돌이가 온다던가 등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애완돌의 비주얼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종이 무슨 상관입니까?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요, 생김새 보고 여러분들 이 돌돌이 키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한 단점은 사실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단점으로는 산책 나갔을 때 잘못하면 다른 아이를 유괴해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돌돌이 친구랑 자주 산책을 나가곤 하거든요. 물론 산책을 꼭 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가끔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가끔 가다가 우리 돌돌이가 이제 눈과 코가 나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막 손을 잡고 이렇게 집을 들어보니까 다른 아이이고 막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았거든요.
돌돌이랑 산책 나왔어요. 후후. 아이쿠, 돌돌이가 떨어졌어요. 우리 돌돌이 어딨지? 우리 돌돌이를 못 찾겠어요.
얘가 우리 돌돌인가 봐요. 아, 찾았다. 큰일 날 뻔했네. 으차, 가자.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애완돌을 키우시는 분들은 눈과 코가 나기 전까지 산책을 웬만하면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저처럼 헷갈려서 유괴 올 수 있어요. 사실 얘가 진짜 돌돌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다른 얘일 수도 있어요.
애완돌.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흔히 구매하실 수 있고 입양하실 수 있는 애완돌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그냥 돌뱅이 하나 사기에는 14,000원이 너무나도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혹시나 본인도 평생을 함께할 반려동물을 찾고 있는데 여건이 되지 않으신다면 이 애완돌을 추천해드립니다. 이 애완돌을 추천해주신 우리 회원님 너무 감사합니다. 14,000원이라는 금액이 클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 뜻깊은 경험을 했고 절대 돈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애완돌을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 신기하고 신박한 물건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지만 링크는 남기시면 안 돼요. 스팸 차단 당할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회원님들.